안녕하세요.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하는 낙서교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파트 투입니다. 아, 오늘은 뭘 그려볼까요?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파트 투 그려보려고 해요. <laughs> 음, 연령에 조금 더 중점을 두고 시리즈를 하나 더 해볼까 하고요. 음, 요전번에도 잠깐 그려봤었죠. <laughs> 언니의 성장기 해서 애기 버전의 언니와 어, 초딩 버전의 언니와 어, 고딩, 한참 막 나가던 고딩 시절에 언니 그게 그려봤었는데 음, 조금 더 가벼운 느낌으로 연령별 베리에이션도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좀 더 땡그란 눈이 어울릴까나? 일단 앞머리를 좀 수정을 해보고. 자, 낙서방송 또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또 어느샌가 아무 말로 넘어가겠지만 일단은 애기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애기 아이템. 그러게 요새 뭐 한참 바이러스 유행이라 그러죠. 어, 코로나 바이러스, 어, 감기 바이러스 일종이지 않은가 싶은데 뭐 딱히 백신이 없다고 하니까 다들 겁먹고 조심하시는 분위기라 음, 저는 좋아요. <laughs> 어, 평소에 저 혼자 위생 챙기면은 저 사람 유난, 유난스럽다 소리를 듣지만 요즘같이 다 같이 위생을 챙길 때 저는 편해요. 어, 다 같이 깔끔하게 어, 손도 잘 씻고 어, 마스크도 꼭꼭 껴주고 다니시니까 음, 괜히 안심이 되는 결벽증 환자의 인생이 이렇게 힘, 힘이 듭니다. 어. <laughs> 자, 아무튼 애기 조카 애기네 애기하니까 그냥 생각이 났어요. 조카 애기네 어린이집은 그거 딱히 방학도 아닌데 애들이 사분의 일로 줄었다 그러더라고요. 애기 엄마들이 애를 안 보낸다고. 그래서 그래, 그건 조심할 수밖에 없지 싶더라고요. 음. 자, 아무튼 애기들은 자유롭게 구겨지는 몸이 특기이므로 음, 대충 둥글둥글하게 한번 발을 그려보면서 조금 줄여도 되겠다. 애기들은 머리가 작으니까요. 음, 몸도 작지만 머리도 작지. 자, 그래서 이제 초딩, 중딩, 고딩 다 건너뛰고 음, 조금 나이 많은 연령대로 넘어가 볼까 해요. 음, 할머니가 된 언니, 팔자주름도 좀 있고 얼굴은 둥글넓적한 쉐입로 이 턱선을 이렇게 만들고 싶은데 음, 호호 할머니 하면 생각나는 이 호호 얼굴 이게 아닌가? 음, 눈 밑에 주름도 좀 그려주고요. 일단 그려보겠습니다. 음, 글쎄, 생각해보니까 그 어르신 캐릭터는 <laughs> 진짜 잘 그릴 일이 많지가 않아서 음, 뭔가 헤, 헤어는 그냥 비슷하게 그리면 처리가 될 것 같은데 얼굴 의외로 예쁘게 그리기가 쉽지가 않네요. 저도 이렇게 수련이 부족합니다. 음, 아무튼 노력해보죠. <laughs> 그러고 보니 항상 언니는 편해서 이렇게 똥, 똥머리라 그러죠. <laughs> 어, 말아 올린 헤어스타일 하고 있는데 어, 어르신들 쪽진머리하고는 또 느낌이 좀 다르죠. 어. 그러게 할머니들 헤어스타일, 할머님들, 할머님들 헤어스타일 대체로 다 숏컷에 펌이다 보니까 음. 그치. 패션도 뭐 저희 할머니 생각하면서 그리려니까 그릴 수가 없게 됐어요. <laughs> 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노인형 캐릭터, 이렇게 약간 허리 구부정하고 이렇게 어, 지팡이 짚고 머리 쪽지고 이런 것들인데 실제 우리 할머니 어, 아직도 정정하셔서 지팡이 없이 두 발로 척척 걸어 다니시고요. 어, 심지어 아직도 막 커다란 짐 번쩍번쩍 들어 옮기시고 저보다 훨씬 힘도 세신데 <laughs> 네, 큰일 났다. 음. 아니야, 오늘은 조금 스테레오 타입으로 그려볼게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아, 호호 할머니 이미지 어, 해보는 걸로. 음, 호들호들 떨리는 손과 어, 어, 딱히 제 목소리가 떨리는 건 아니에요. <laughs> 음, 하긴 나의 현실. 그림 그리는 재미는 사실 그거지. 음, 현실과는 좀 상관없는 걸 그릴 수 있다는 점이 어, 극사실주의 화가가 아니니까. 음. 음, 그래요. 언니가 늙으면 약간 이런 이미지겠네요. 자, 그래서 조금 다른 베리에이션의 할머니 캐릭터도 하나 더 만들어 볼까 하고 음, 조금 마른 할머니 그려보죠. 음, 통통한 할머니도 있지만 마른 할머니도 있으니까. 음, 얼굴 좀 길게 만들면서 음, 주름도 넣고 팔자주름 자리 잡기 힘드네. 뭐 대강 요런 느낌. 뭐 우리가 흔히 할머니 하면 떠올릴 만한 펌 헤어 음, 살짝 넣어보죠. 음. 그 뭐야 나이 들면은 머리숱이 절로 줄어들어서요. 음. 그 이제 할머니든 할아버지든 다 비슷비슷한 헤어스타일로 넘어가시는 것 같기는 해요. 음. 뭐 나이 들면 그렇게 되겠지 뭐. 아무튼 음. 조금 마른 헤어스타일로 한번 그려보죠.
옷은 어떻게 할까? 아, 근데 나이 들면 이제 근육이 좀 부족해지다 보니까 어, 막 이렇게 슈퍼맨 같이 이렇게 가슴 쫙 펴고 허리 쫙 펴고 이런 포즈는 좀 힘들겠지만 음, 그래도 뭐 너무 굽지 않은 선에서는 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바지는 그 몸빼 바지라 그러나? 그 되게 얇은 천에 어, 고무줄 바지요. 꽃무늬 꼭 그려져 있는 그거. <laughs> 음, 그 라인을 한번 좀 그려보고 싶은데 어떻게 그려야 예쁜가? 음. 이 펑퍼짐한 듯 너무 펑퍼짐하지 않은 이 라인. 음. 이렇게 그리면 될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심심한데 살짝 액세서리 넣어주면서 음, 동네 마실 간다 그럴까요? <laughs> 어, 장도 좀 보러 다녀오시고 음, 뭘 장 봐가지고 오면 좋을까? 무? 음, 대파? 부추? 뭔가 같은 풀? 음, 풀 종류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요? 뭐 요 정도로 하고 간단하게 색 한번 넣어보고요. 오늘 낙서도 한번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는 파마 머리 뚫렸구나. 하고 어 됐다. 음흠. 마스킹을 미리 해두면 작업이 편해요. <laughs> 음. 베이스는 일단 지난 시간에 흰색이 아닌 색깔로 베이스를 깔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비슷한 색깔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머리 색깔은 그냥 비슷하게 가고 스킨색도 그림자만 살짝 잡아주고 음, 앞머리 선은 뚫려 있지만 색은 어쨌든 입혀야 되니까 살짝 살짝 칠해주고 그림자 주위로만 찾아주면 되니까 그렇게 부담스럽진 않을 것 같아요. 음흠. 이렇게 그림자 위주로만 색깔 넣는 거 어렵진 않은데 의외로 다들 잘 안 써먹으시더라. 음. 빛이 세게 오는 거 감안해서 그냥 딱 아래쪽에만 색깔 살짝만 넣어주면 되는데 그럼 너무 그림 탁해지지도 않고 좋거든요. 음, 나중에 간단하게 낙서해보실 분들 한번 시도해보세요. 그리고 애기 잠옷도 색깔도 좀 넣어주고 그래, 뭐 최근에 그런 얘기 한 적이 있어요. 왜 핑크는 여자애들의 색이죠? 파란색은 안 될까요? 근데 그 여아 아동복에 들어가는 충분히 파란색 옷 많이 있거든요. 근데 남자애들 옷에 들어가는 그 짙은 파란색이 없고 이렇게 파스텔 톤의 블루여서 그렇지. 음. 에, 그치만 나는 그냥 파스텔 톤의 블루를 좋아하니까 그게 좋을 뿐인데, 어, 그걸 가지고 막 구시대적 감각에서 벗어나지 못한다고 하시는 분도 계셔서 음, 글쎄다 참 어렵다 뭐 그런 생각을 좀 했었네요. 음. 글쎄, 저는 여자애들의 파란, 파, 파란색, 여자애들이 분홍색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 나쁘다고 생각은 안 하거든요. 어. 딱히 저희 조카애가 분홍색에 완전히 이렇게 홀릭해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뭐 내가 그냥 분홍색을 좋아할 수도 있지. 음. 남자분이 좀 파란색을 좋아하는 남자분일 수도 있고, 음. 뭐 분홍색을 좋아하는 남자분일 수도 있고, 그냥 좋아하는 거 그냥 좋아하게 냅두면 되지 않나. 아, 뭐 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글쎄, 너무 이분법적으로 나누는 건 너무 인생 피곤하지 않나요? <laughs> 그냥 아, 너는 그러냐 하고 넘어가면 될 일을. 음. 근데 그건 있어요. 내가 분홍색을 좋아하니까 여자인 너도 분홍색을 좋아해야 된다고 남한테 강요하는 건 그건 좀 문제라고 생각해. 어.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걸 너도 같이 좋아해줬으면 하는 뭐 마음은 이해가 가는데 어, 딱히 강, 내 취향을 강요하지는 말기. <laughs> 글쎄요, 저는 제 취향이 그렇게 막 메이저한 취향도 아니고, 음, 모르겠다. 일단 제 취향이 별로 이렇게 메이저한 취향이 아니라는 건 늘 느끼고 있어요. <laughs> 일반적인 취향은 아니야, 내 취향은. 어. 아무튼 그래서 남들한테 강요하기도 좀 애매하고, 어, 별로 공감해주지 않아도 저는 별로 신경 안 쓰는 사람이라. 아, 그래서 이렇게 자꾸 혼자 놀게 됐나 봐. 어. 너무 혼자 노는데 익숙해져 있으니까 다들 제가 이렇게 녹화실에 혼자 앉아서 혼자 떠들면서 혼자 그림 그리는 걸 잘하나 보다 생각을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어. 잠시 제 인생을 되돌아보고 있어요. 나는, 나는 친구가 없는 게 아니야. 나도 친구 있어. <laughs> 그림 그리다 말고 무슨 소리 하는 거야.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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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 되겠다. 맞아. 그림 그리러 가겠습니다. <laughs> 갑자기 슬퍼졌어. 음, 아니요. 저도 친구 있거든요. 음. <laughs> 음, 근데 친구를 넓고 얕게 사귀는 타입은 아닌 것 같기는 하네요. 음, 듣고 보니 잠깐 되돌이켜보니. 음. 괜찮아. 몇 명 없어도 좋은 친구 있으니까 전 괜찮아요. 어, 가끔 동네 친구가 없어서 쓸쓸할 땐 있지만 이 정도는 괜찮아. 내가 놀러 나가면 되니까.
자, 아무튼 뭐 어르신한테도 옷을 좀 입혀드려야 되니. 아이고, 음, 보라, 보라색. 어르신들한, 어르신들 옷에는 의외로 그 어두운 색의 보라색이 이렇게 많이 안 들어가는 걸로 알아요. 음. 오, 오히려 이렇게 꽃분홍색 이런 게 의외로 잘 들어가는. 음, 연령대가 있다 보니까 어, 어두침침한 색깔 쓰면 너무 한없, 한없이 어두워지는 경향이 있어서 의외로 어르신들 옷에 밝은 색깔 많이 들어가는 편이에요. 음. 근데 젊은 애들이 쓰는 그 핑크랑 보라하고는 약간 좀 약간 격이 다른 그런 꽃분홍색과 꽃보라색 약간 그런 경향은 있습니다. 그 노랑과 보라는 좋은 보색 관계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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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바구니도 가볍게 색 넣어주면 오늘 그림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아이고 넘쳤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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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할머니도 친구들이 있으니까 외롭지 않을 거예요. 음. 캐릭터 그릴 때는 항상 친구 만들어준다는 느낌으로 베리에이션을, 아이고, 혀 꼬이네. 친구 만들어준다는 느낌으로 베리에이션 늘려나가시면 어렵지 않게 어, 다양한 캐릭터 만들 수가 있습니다. 뭐 오늘 그림은 요 정도로 할까요? 음, 그래서 어, 둥글넓적한 그림체지만 연령, 연령대별로 음, 두 분의 할머니를 모셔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또 재미, 재미있는 낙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음, 오늘도 방송 봐주신 분들 고맙습니다.